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네, 요즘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고 또 핫한 주제인 이게 이천이백만 네, 조합 달성 네, 팁입니다. 일단은 속성별로 다 만들 건데 번개부터 시작할게요. 번개, 에리치. 어, 보스 중에는 난이도가 제법 있는 난이도입니다. 에리치. 그리고 번개 속성 조합도 좀 까다로운 편이고, 그렇지만 예, 다시 다 아시다시피 어, 우디르랑 다르게 이계 쪽은 길드 버프가 있기 때문에 길드 버프를 짱짱하게 맞춰서 어쨌든 이천이백만만 때리면 돼요. 안 되면은 천백만이라도. 그래서 뭐 보스 공략이나 제가 쓰는 파티 팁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일 파티, 이 파티 쓰고 있는데 일 파티는 이천이백만, 네, 요 파티고요. 이 파티는 살짝 어설프게 해서 천백만인데 일단은 일 파티 기준에서 설명드리고 이 파티는 다음 영상에 이어 붙일게요. 어, 조합은 이렇게 다섯 명 가져갑니다. 탱커 겸 힐러, 그리고 딜러, 딜러, 딜러 겸 공격력 저하, 그리고 얘는 방 버프 겸 서브 힐러, 이렇게 지하 조합을 편성했고, 어, 저는 뭐 이벨리우스나 고급 캐릭터들이 없어요. 타리볼 뭐 이런 거, 나스젠카 당연히 없고, 그래서 에픽 레어로 어쩔 수 없이 편성을 해야 되는데 잘 굴러갑니다. 일단 장비 세팅을 보면은 어, 가리우스는 당연히 에, 선조 세팅이고 짱짱하게 방어력 위주로 맞추고요. 예, 아무래도 스작이 좀 잘 돼 있는 편이에요. 얘랑, 예, 스킬작은 얘랑 얘만 돼 있고 나머지는 전혀 안 돼 있는데, 어, 뭐 그래도 이천이백만 조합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일단 요렇게 돼 있고, 나머지, 예, 얘는 딜러고 마현 오르골, 예, 굉장히 좋은 아티팩트인데 이리나랑 조합을 함-, 하면은 이리나가 계속 쉴드를 부여하기 때문에, 어, 이 데미지 뻥튀기가 가능합니다. 네, 도박꾼 세팅이고요. 그리고 샤트, 얘는 서그닝크를 위주로, 하지만 치명타가 발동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친구는, 어, 치명타가 없는 대신 공격, mastery, 방어, 에이치피를 짱짱하게 챙길 수 있어가지고, 음, 굉장히 탱킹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리나는 당연히, 예, 공격력 저하 겸, 예, 요 반각이고, 이우카틀이 쉴드 겸 방버프 겸 요 형제외의 버프, 요렇게 파티 편성을 했습니다. 일단 돌아가는 걸 좀 보여드리면은 팁을 잠깐 말씀드리면 이리나가 스킬 급속이 십육이에요. 십육이면은 공격력 저하가 딱 맞게 돌아갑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장비를 말씀드렸고, 어, 진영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어, 에리치는 다른 버-, 보스들이랑 다르게 디버프가 없어서 면제가 필요 없어요. 대신, 어, 공격이 다 광역이에요. 다 광역이라서, 음, 아군이 좀 많이 아픈데, 아프지만, 예, 근접 딜러가 이렇게 편성을 해서 두 명만 맞춰야 돼요. 진영도 잘 맞춰가지고, 특히 이 전투 스킬이 한 명만 맞을 때는 너무 아프기 때문에 근접이 두 명 편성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운석도 좀 나눠 맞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 예, 가보겠습니다. 일단 전투 팁들은, 예, 전투하면서 짤짤이 소개를 드리고, 예, 딜 지분은 거의 뭐 님버스가 다 하고 있어요. 님버스가 원딜이기도 하고 공격력도 괜찮습니다. 샤트랑, 예, 궁합도 좋고요. 예, 천둥을 쓰면은, 예, 궁합이 좋아가지고 일반 공격하면 추가 데미지가 발동합니다. 그리고 힐은 가리우스가 전담을 하고, 이우카틀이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만 체리, 힐이 들어가는 약간 좀 반쪽짜리 힐러인데, 어, 방법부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그냥저냥 쓸만해요. 이렇게 운석이 랜덤하게 들어가는데 이거를 잘 분배해서 맞아야 되고, 특히 가리우스가 맞으면 thank you죠. 근데 이게 또 랜덤성이 있어서 만약에 샤트한테 다섯 발이 다 떨어지면 샤트가 죽기 때문에 retry를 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다시 하면 되니까. 이렇게 샤트한테 다 들어가면은 샤트가 한순간에 끔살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일이나 예, 스킬 급속 십육일 때는 항상 요쯤에서 씁니다. 이렇게 밀리지도 않고, 그래서 공격력 저하가 이쪽에서 또 이쪽에서 이렇게 두 번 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스킬 급속 십육 언저리가 좋은 것 같아요. 조합이 나름 잘 굴러갑니다. 만약에 딜이 조금 부족하면은 님버스 시작을 조금 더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뭐 딜 지분율이 거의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번개 덱이 좀 어려운 게 힐러가 없어요. 그래서 광희 쪽에서 콰리온이라든지 캐서린이 됐든 아니면 가리우스라든지 힐러를 좀 데려와야 되고요. 탱커도 조금 뭐랄까 약간 빈약하기도 하고 <laughs> 번개 쪽은 뭔가 조합이 좀 까다롭습니다. 레전더리 쪽에는 쓸만한 애들이 굉장히 많은데 음, 에픽 레어 쪽에서는 가성비 친구들이 좀 없습니다. 일단은 진행은 잘 되고 있어요. 예. 근데 워낙 그 번개 친구들이, 어, 탱커 힐러는 없지만 딜러가 워낙 짱짱하기 때문에, 예, 어, 시간이 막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더라도 딜량이 워낙 압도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 잘 진행 중에 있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샤트가 운석을 몰빵 맞으면은 이제 끔살 날 수 있어서, 예, 리트 구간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기도 메타로 가리우스한테 잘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예, thank you죠. 가리우스만 맞으면은 이런 식으로 한 두세 번 정도만 기도 메타로 가리우스가 잘 맞으면서, 아니면 운석이 좀 버프 분산하면서 버티면은 어쨌든 어설픈 조합의 스킬작도 잘 안 돼 있지만 이천이백만 달성이 가능합니다. 물론 정답은 아니고 보유하시는 영웅 스타일에 따라서 굉장히 상세하게 맞춰주셔야 돼요.
복수치게도 못 되는데.
장비는 돌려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장비로 돌려서 맞춰주셔야 되고요. 뭐 무난히 요것만, 이 구간만 잘 넘기면은 무난하게, 아, 예, 마지막까지 샤트가 버텨줬습니다. 그리고 이후 카틀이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만 힐을 들어가는데 힐량이 뭐 나쁜 편은 아니라서 마지막 한 틱만 버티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천이백만 달성을 했습니다. 되게 뭐랄까 어려운 보스예요. 제일 어려운 게 바이온 프레이드 냉기 쪽이고, 예, 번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복수치게도
조합이랑 보스랑 어쨌든 이천이백만은 넘었고, 그렇지만 어설프더라도 조합만 잘하면은 이렇게 딜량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버티고 딜을 우겨 넣는 게, 예, 중요합니다.
복수치게도 못 되는데.
이후카틀이라는 깜짝, 예, 픽을 기용할 수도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예, 달성을 했습니다. 뭐 정답은 없기 때문에 있는 조합 가지고 잘 비틀어서 파티를 편성하시면 돼요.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이제는, 어, 세컨드인데, 세컨드는 이천이백만까지는 안 되고 천백만까지는 됩니다. 네, 가볼까요? 자, 이 친구들은, 어, 레벨작도 많이 안 됐고 스킬작은 하나도 안 돼 있고 그냥 장비빨 믿고 가고 있습니다. 예. 파티 잠깐 설명드리면은 듀린이 나름 쓸만한, 예, 탱커 겸, 예, 버퍼예요. 괜찮은 친구입니다. 특히 아군 파티원 보호랑 방어 증가랑 지속 회복이 있어서 버티는 걸 좀 잘합니다. 물론 가리우스만큼 유틸성이 뛰어나진 않지만 나름 괜찮은 픽이고, 예, 샤트는 뭐 워낙 유명한, 예, 딜러고, 예, 얘도 가성비 괜찮은, 예, 원거리 용감 딜러예요. 예, 그리고, 예, 이올라 얘도, 예, 다다니트라서 공격력 감소 그리고 방어력 저하 계속 부여할 수 있는 좋은 유틸러고, 예, 캐서린 힐러입니다. 캐서린보다는 콰리온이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제가 콰리온을 아직 안 키워가지고 이렇게 어설프게 조합을 했습니다. 예, 예, 장비는 이렇게 도박꾼의, 예, 샤, 어, 사계를 굉장히 잘 맞는, 예, 편차, 그리고, 음, 모래시계, 얘는 계속 스킬을 굴, 굴려야 돼요. 공격력 저하라든지 방버프라든지.
예, 힐, 예, 힐러인데 앞에 친구들이, 어, 맞아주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맞아주기 때문에 형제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예, 딜러, 예, 마찬가지로 딜러. 이런데 생각보다 예, 얘가 딜량이 굉장히 괜찮아요. 스킬작이 하나도 안 돼 있음에도 딜량이 굉장히 준수합니다. 일단 이렇게 어설픈 조합이고 이제 레벨업을 더 해줄 예정이고요. 해보겠습니다. 얘네들이 스킬작이 하나도 안 돼 있는데 레벨업만 잘 시켜주고 스킬작만 잘 해주면은 뭐 이천이백만도 가능하겠다 싶은 조합이긴 해요. <laughs> 일단은 지금은 가성비 있게 천백만으로 때리는데 나름 잘 굴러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공격력 저하랑 방어 저하 이렇게 디버프를 하고, 음, 방금 전에 이리나와 마찬가지로 얘도 스작이 돼 있으면은 어차피 속도가 똑같으니까 요쯤에서 공격력 저하랑 방 디버프를 계속 줄 수 있어요.
널 위해 송장 나팔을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 그 진리를 드러내.
불어주마.
듀린이 잘 버팁니다. 공격력 저하도 짬짬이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버프 및 보호, 그리고 지속 회복도 있고 해서 나름 괜찮은 탱커 픽인 것 같아요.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
레전더리 그 번개 쪽에서는 네, 탱커가 조금 빈약해가지고 광휘 쪽을 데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얘 굉장한, 네, 레벨도 구십삼이고 굉장히 어설픈 친구인데 스작도 전혀 안 돼 있고 딜량이 괜찮아요.
나팔을 불어주마.
사계는 워낙 또 유명하고 딜량이 괜찮은 친구죠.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 그 진리를 드러내.
이렇게 해서 어쨌든 목표는 천백만인데 한 잘 때리면 천오백만까지 때립니다. 그래서 레벨업을 다 하고 스킬작도 에, 잘 해놓으면은 이천이백만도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 뭐 아직은 우선순위가 아니라서, 그리고 스킬, 에, 스킬권이, 스킬책이 너무 부족해요.
널 위해 불어주마.
자, 요렇게 천백만까지 때렸습니다. 어쨌든 목표가 천백만이기 때문에 킹능성이 있는 조합이긴 한데 어, 아무래도 아, 고급 캐릭터들이 레전더리도 없고 서브 파티다 보니까 한계가 분명히 있는 조합이긴 해요. 네, 이렇게 파티를 편성합니다. 아, 있는 애들로 적당히 해가지고 천백만이라도 다 먹어야죠. 일단 요렇게 해서 쓰고 있는 번개 파티 조합입니다. 아마 이제 조금 더 레벨업하고 하면은 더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일단은 번개 이천이백만 조합 소개 말씀드렸습니다.